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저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여 주시고 영원하신 생명의 빛으로 저희들의 삶을 비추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허락하신 새 하루의 아름다움에 경탄하며 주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에 감사하고 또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하루 걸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섬김을 받기보다 섬기셨던 그리스도의 섬김을 본받게 하시고 모든 고통 가운데 용기 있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예수님의 걸음을 본받게 하셔서 오늘 하루 저희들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걸어가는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걸어가는 모든 길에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저희의 삶의 모든 것을 드리오니 은혜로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생명을 다하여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주관자 되시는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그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노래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무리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상 5장 25절과 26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5장 25절과 26절 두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곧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아멘.
민수기 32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 동편 곧 길르앗과 바산 지역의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무찌른 다음에 그 요단 동편의 땅이 목축하기에 좋은 땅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민수기 32장 1절을 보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떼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지파 중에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많은 가축떼를 지니고 있었는데 그들이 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이라고 기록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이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그들은 이 약속의 땅 입구에 있는 비옥하고 목축하기 좋은 땅을 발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이 모든 아픔의 시작은 바로 이 본즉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시작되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시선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향하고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있었던 이 목축하기에 좋은 땅, 경제적이고 이 비옥한 땅에 그들의 시선이 있었고 그들은 그 땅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에게 32장 5절의 말씀으로 이야기합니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그들이 지금까지 40년이 넘는 기간 동안 광야의 길을 헤매면서까지 이 길을 걸어왔던 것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함이었는데 그들은 이 땅을 우리에게 소유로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지만 그것보다 눈앞에 있는 경제적인 것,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는 이들의 모습이 불안해 보입니다. 물론 그들도 당장 하나님을 떠나겠다, 하나님을 떠나 살겠다는 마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모세에게 약속하기를 우리가 우리 형제 지파들을 도와서 가나안 땅을 다 점령하기까지는 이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겠다고 약속하고, 실제로 여호수아의 시절에 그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부름에 응답하여 함께 가나안 정복 전쟁에 참여하였고 공식적으로 그 땅을 기업으로 물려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단 동편 지파는 처음부터 영적인 한계가 있었는데, 그것은 이 예배의 중심이었던 성소로부터 그리고 이스라엘과 가나안 땅으로부터 거리가 멀다는 것이었습니다. 거리가 멀면 그들의 신앙적 영적 정체성이 약해질 것이 분명하고 그들이 누구인지 어떤 부르심을 받았는지 잊어버리기가 쉬웠을 것입니다. 이것을 요단 동편 지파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22장을 보면 전쟁을 모두 마친 후 자기 땅으로 돌아간 이 요단 동편 지파가 요단 언덕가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가나안 땅을 모두 정복한 다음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자기 기업으로 돌아갔는데 돌연 제단을 쌓았다라고 하는 소문이 들리니 다른 열 지파가 여기에 몰려와서 이들과 전쟁을 하려고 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께 범죄하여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거역하고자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이 요단 서편에 있는 열 지파가 전쟁을 걸어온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여호수아와 열 지파에 응답하여 이 요단 동편의 지파들이 한 말이 조금 근사했습니다. 여호수아 22장 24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다시 말하면 거리가 멀어진 요단 동편 지파들이 그들의 후손을 염려하고 걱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후손이 이 요단이 이 가나안 땅의 경계가 되었으니 우리의 후손들이 그들의 후손들과 이야기하기를 우리는 영적인 분깃과 유산이 없어서 우리의 후손들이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두려워하여 제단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제단의 이름을 엣이라고 불렀는데 이 제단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들도 알았던 것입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하고 목도하고 지금 당장은 우리와 하나님을 섬길 것이 분명하지만 우리 후손의 시대는 어떨 것인가? 이렇게 요단을 경계로 하여 거리가 멀어져 있는 요단 동편에 있는 우리의 후손들은 경계 밖에 있으니 이스라엘 자손과의 단절, 성막과의 단절, 그리고 하나님과의 단절을 염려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후손들에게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여호와가 우리가 섬기고 우리를 이곳으로 이끌어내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그 후손들에게 남겨주기 위하여 제단을 쌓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랜 시간이 흐르고 난 다음에 요단 동편 지파의 염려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비옥한 땅에서 경제적으로 풍요하고 강력한 군사력도 지녔다고 오늘 족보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정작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겼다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예전 신앙 조상들의 염려가 그대로 이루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님 여러분, 오늘 저희는 요단 동편 지파의 족보와 그들의 결말에 대해 보고 듣습니다. 어쩌면 처음부터 단추가 잘못 끼워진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로 결정하였으면 그들의 시선을, 그들의 마음을 그곳에 두어야 할 것인데 약속의 땅 입구에 다른 곳을 바라보던 그들의 영적인 시선이 처음부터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소명과 복음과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면 우리는 끝까지 붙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우리는 끝까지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지키며 거기까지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마 요단 동편의 지파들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 섬기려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려는 것이 아니다. 그저 잠깐, 아니 이 거주지만 이곳으로 하려는 것이다. 여기가 목축하기에 좋으니 약속의 땅이 아닌 여기가 좋을 뿐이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의 시선이 하나님이 아닌, 가나안이 아닌 다른 곳으로 향하던 그 시점부터 그들의 비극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믿음과 소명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는 것이 생길지 모릅니다. 먹고 살아야 되기에, 나도 이 땅에서 살아야 되기에 어쩔 수 없는 일이다 여겨지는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르우벤과 갓지파도 그랬습니다. 그들도 먹고 살기 위해, 목축을 하기 위해 가나안이 아닌 요단 동편을 그들의 기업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다고, 그런데 잠시 잠깐 그래서 교회를 떠나는 것이라고, 내가 잠시 잠깐 예배를 내려놓는 것이라고, 내가 지금 일이 바쁘니까 해야 할 일이 있으니까 잠시 잠깐 신앙의 걸음을 내려놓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잠깐이 10년이 되고 20년이 되어 결국은 그 잠깐이 남아있는 그의 삶의 전부가 되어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들이 얼마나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지 우리는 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신앙의 길, 소명의 길, 은혜의 길이 있다면 우리는 끝까지 딴 길로 가지 않고 끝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길, 믿음의 길을 경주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시선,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에게 주신 소명의 끝을 걸어가지 못하도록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것들이 있습니까? 아무리 그것이 그럴듯해 보이고 그것이 아무리 우리의 삶에 절박해 보여도 우리 끝까지 믿음의 길, 구원의 길, 의의 길, 은혜의 길을 걸어갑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신앙의 길, 예수를 위해 걸어가는 이 길을 걸어가기까지는 딴 길로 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묵상해 볼 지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요단 동편 지파의 이 물리적 거리가 그들의 영적 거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전 저희 신앙의 어른들은 가장 좋은 집은 교회에서 가까운 집이라고 이야기하셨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성도는 모름지기 교회가 가까워야 신앙생활 하기 좋고 영적 생활 이어가기가 좋다는 말씀을 종종 하셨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 말이 틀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날의 시대에는 교통이 발달하고 또 승용차가 보편화되면서 거리가 크게 중요하지 않게 되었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로 향하는 걸음이 줄어드는 만큼, 우리가 예배나 모임으로 향하는 걸음이 줄어드는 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거리도 멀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우리는 많은 경우에 너무나 쉽게 온라인 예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너무나 쉽게 모이기보다는 모이지 않는 걸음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오늘날의 물리적 거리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 멀어져 있는 물리적 거리가 하나님과의 영적인 거리가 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자리에 모이기를 힘쓰고, 예배하는 자리에 모이기를 힘쓰고, 전도하는 자리에 모이기를 힘쓰는 저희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배와 모임으로부터 멀어지지 않는 것이 경건의 한 방도가 되는 것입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이 시대에, 모이기가 쉽지 않은 이 시대에, 모이지 말자라고 이야기하는 이 시대 가운데에도 이 아침 주 앞에 나와 기도하고 계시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의 복된 걸음을 축복합니다. 성도님 여러분, 오늘 아침 걸어 나오신 이 복된 영적인 걸음을 늘 평생의 일생까지 지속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셔서 기도하는 것이 경건의 한 방도입니다. 오늘 요단 동편 지파의 물리적 거리가 그들의 영적 거리가 되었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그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걸음들이 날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하나님을 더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의 귀한 영적인 여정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믿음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걸어감에 있어, 소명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 딴 길로 가지 않는, 주님이 원하시지 않는 다른 것에 우리의 시선을 두지 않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모이기를 폐하는 이 시대에, 물리적 거리가 멀어지는 이 시대에 하나님, 저희들의 물리적 거리가 주님 앞에 나오는 걸음이 더 가까워지게 하여 주시옵고, 모이기를 힘쓰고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기를 힘쓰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요단 동편 지파의 또 그들의 삶과 또 그들의 결말에 대해서 또 역대상의 말씀과 족보를 통하여 우리가 교훈을 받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그들이 보았던 땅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하나님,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어야 했을 터인데 하나님, 그들이 그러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들이 지금 당장은 주님을 섬기지 않겠다는 마음이 있었을지 몰라도 그들의 신앙의 전수가 그들의 후손들에게 이어지지 않아 그들의 후손들이 결국은 하나님이 아닌 그 땅 백성의 신들을 섬기는 모습을 우리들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우리 가정도, 하나님, 우리와 우리의 후손들도 하나님 끝까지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지켜가는 우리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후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끝까지 이 신앙과 믿음의 걸음을 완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요단 동편 지파의 이 먼 물리적 거리가 하나님과의 영적인 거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예배로부터 멀어지고 기도로부터 멀어지고 모임으로부터 멀어질수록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까지 나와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주께 더 가까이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주님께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역대상 5장 요단 동편 지파의 족보들을 살펴보며 또 그들의 결말에 대해 성경의 증언을 들으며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보았던 목축하기에 좋고 비옥한 땅이 결국 그들의 영적인 발목을 잡았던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들도 우리에게 주어진 신앙과 믿음의 걸음이 있다면 끝까지 끝까지 이 소명과 은혜를 붙들고 완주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에는, 우리의 이웃과 형제와 자매들 가운데에는 믿음의 길을 걷다가 잠시 잠깐, 잠시 잠깐이라고 교회에 나오기를 그치고 신앙생활 하기를 그치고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영혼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다시 한번 그들의 마음을 돌이켜 주시고 다시 한번 일어나 주께로 나오고 예배와 믿음의 자리, 주님을 경외하는 자리로 끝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물리적 거리가 하나님과의 영적인 거리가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이기를 피하는 이 시대에 더욱더 모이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고 예배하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더 가까이 나아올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이기에 어려운 이 시대 가운데에도 이 새벽, 이 이른 아침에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복된 걸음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이들의 평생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걸음을 놓지 않으며 강건하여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육신의 연약함 중에 있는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고쳐주시고 치유하시고 낫게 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총 임하게 하여 주시고, 육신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도 병들어 있는 이들이 있다면 주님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평안케 하여 주시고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있는 성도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총으로 긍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